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십일 장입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이제 그의 부하들만 전쟁을 하고 다윗은 예루살렘 자기의 다윗성에서 머물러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하니. 다윗이 전령을 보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 여인이 임신하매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하니라. 남의 아내를, 그리고 남의 아내인 거를 뻔히 알고 그것도 자기 신하의 아내인 것을 알면서도 그 여자를 왕의 권한으로 데리고 와서 동침하게 되고요. 그리고 더 이제 뻔뻔스러운 것은 이 다음에 나오는데요. 그 여인이 임신하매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요압에게 기별하여 헷사람 우리아를 내게 보내라 하매 요압이 우리아를 다윗에게 보내, 다윗에게로 보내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이르되 다윗이 요압의 안부와 군사의 안부와 싸움이 어떠했는지를 묻고 그가 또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하니 우리아가 왕궁에서 나가매 왕의 음식물이 뒤따라 가니라. 이 얘기는 뭐냐면 이제 임신을 했으니까 이것을 무마하기 위해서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부른 거예요. 그래서 그가 어, 전쟁터에서 막 왔으니까 사랑하는 아내를 두고 그러면은 잠자리를 갖겠지. 그리고 나서 임신하였던 것이 들통나더라도 그것은 우리아의 아들로 아마 키우게 될 거야. 이런 식으로 음모를 꾸몄던 거죠, 다윗이. 죄가 죄를 부르고 누군가의 그 죄를 덮기 위한 속임이 또한 또 다른 죄를 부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왕궁문에서 그의 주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잔지라. 근데 이것이 문제가 된 것이 우리아가 내려가지 않아요. 자기만 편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 뒤에 나오죠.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되 우리아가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나이다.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내가, 내가 길 갔다가 돌아온 것이 아니냐. 어찌하여 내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아뢰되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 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나이다 하니라. 너무 충성스러운 부하였고 그래서 자기의 동료들은 다 적진에 있고 전쟁터에 있는데 자기만 편할 수 있다, 있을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런 이유로 이것을 거절하고 이것으로 인해서 자기의 죄를 덮을 수 있는 기회를 상실한 다윗은 더 무서운 범죄를 계획합니다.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오늘도 여기 있으라. 내일은 내가 너를 보내리라. 우리아가 그날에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이튿날 다윗이 그를 불러서 그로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니 저녁 때에 그가 나가서 그의 주의 부하들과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이제 남의 손을 차도살인지기라고 해서 남의 손을 빌려서 자신의 죄를 덮어버리려고 하는 거죠. 전쟁터에서 그냥 우리아가 죽은 것처럼. 그래서 한번 죄를 짓고 그것을 덮기 위한 거짓말들, 이런 것들이 연가, 연달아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늘 하나님의 시선을 신경 썼고 늘 하나님에게 향해 있던 다윗의 시선이 죄로 향하고 자신의 죄를 덮기 위한 그 두려움으로 향해 버립니다. 그래서 이런 끔찍한 죄악들을 저지르게 되는 거죠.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그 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에 다윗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러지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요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할세 그 전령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전쟁의 모든 일을 내가 왕께 보고하기를 마친 후에 혹시 왕이 노하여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그들이 성 위에서 쏠 줄 알지 못하였느냐? 여룹베셋의 아들 아비멜렉을 쳐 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 윗짝을 그 위에 던지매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더냐 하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전령이 가서 다윗에게 이르되 이르러 요압이 그를 보낸 모든 일을 다윗에게 아뢰어 이르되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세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로 나오므로 우리가 그들을 쳐서 성문 어기까지 미쳤더니 활 쏘는 자들이 성 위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여 쏘매 왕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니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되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니라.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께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